네, 지금부터 2015년 9월 2일 작은마을교회 새벽말씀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함께 찬송가 40장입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으로 보답할 수 없는 큰 사랑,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형제 자매 모두 함께 모여 찬송해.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우리 받은 주님 은혜 한량없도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기쁜 찬송 부르면서 천국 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잠시 후에 우리 모두 주를 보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영광스런 보좌 위에 거룩하신 주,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만국 백성 천국에서 소리 높여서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영원토록 주의 공로 찬양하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기 위하여 지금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께 찬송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릴 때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언제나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 가운데 생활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은 전도서 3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든 일에는 다 때가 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마다 알맞은 때가 있다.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다. 심을 때가 있고 뽑을 때가 있다. 죽일 때가 있고 살릴 때가 있다. 허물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다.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다. 통곡할 때가 있고 기뻐 춤출 때가 있다. 돌을 흩어버릴 때가 있고 모아들일 때가 있다. 껴안을 때가 있고 껴안는 것을 삼갈 때가 있다. 찾아 나설 때가 있고 포기할 때가 있다. 간직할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다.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다. 말하지 않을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다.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다. 전쟁을 치를 때가 있고 평화를 누릴 때가 있다. 사람이 애쓴다고 해서 이런 일에 무엇을 더 보탤 수 있겠는가? 이제 보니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사람에게 수고하라고 지으신 짐이다. 하나님은 모든 것이 제때에 알맞게 일어나도록 만드셨다. 더욱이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과거와 미래를 생각하는 감각을 주셨다. 그러나 사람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깨닫지는 못하게 하셨다. 이제 나는 깨닫는다. 기쁘게 사는 것, 살면서 좋은 일을 하는 것, 사람에게 이보다 더 좋은 것이 무엇이랴. 사람이 먹을 수 있고 마실 수 있고 하는 일에 만족을 누릴 수 있다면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주신 은총이다. 이제 나는 알았다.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은 언제나 한결같다. 거기에다가는 보탤 수도 없고 뺄 수도 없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니 사람은 그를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 지금 있는 것 이미 하고 있던 것이고 앞으로 있을 것도 이미 있는 것이다. 하나님은 하신 일을 되풀이 하신다. 아멘.
모든 것은 때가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말하는 것이지요. 오늘의 전도서뿐만 아니라 세상에서도 많이 쓰는 말입니다. 때가 있다. 그런데 이 때라는 것이 세상이 이해하는 것과 성경이 말하는 때가 다릅니다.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 그 때를 주관하시는 분이 다르지요. 세상에서 말하는 때는 누가 주관하는지 모릅니다. 자연의 때를 말하는 것인지 아니면 심지어 사람이 만든 때를 말하는 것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성경의 때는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때입니다. 오늘 전도서 2절부터는 여러 가지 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모든 때는 하나님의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때에 모든 일은 일어납니다. 운이 좋게 사람이 그것을 맞출 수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때가 사람이 주관하는 때는 아닌 것이지요. 우리의 모든 때, 모든 계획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계획 아래에서 진행됩니다. 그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열거된 때를 잘 살펴보면 반대되는 때를 대조시켜 놓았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태어날 때, 죽을 때, 심을 때, 뽑을 때, 죽일 때, 살릴 때, 허물 때, 세울 때 등등 이쪽이 있으면 반대쪽도 분명히 존재하지요. 좌우가 함께 존재하는 것입니다. 태어난 사람이 있으면 죽는 사람이 있지요. 그런데 인간은 이것을 무시하면서 살 때가 많습니다. 가장 극명한 예가 바로 장수하려는 것, 아니 장수라기보다 영원히 살려는 것입니다. 육신은 어떤 사람이라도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데 어떤 사람은 이 죽음을 피하기 위해서 불로초를 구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은 죽지 않는다고 사람들을 속이기도 합니다. 이길 때가 있으면 질 때도 있지요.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자신에게 유리한 것만 억지로 맞추려 노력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언제나 오르기를 원합니다. 길의 오르막이 아니라 나의 소유의 오르막 말입니다. 언제나 이기는 순간만을 원합니다. 지는 것도 공부가 되는데 말입니다. 언제나 웃기만을 원합니다. 분명히 울어야 할 때도 있는데 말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기적인 우리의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좋은 것, 행복한 것만 우리는 바랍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계획에는 좋은 것뿐만 아니라 나쁜 것, 아니 나쁘다기보다 힘든 것도 함께 들어있습니다. 애써 욕심을 부려서 좋은 것만 취하려다가 우리는 더 큰 아픔을 직면할 때도 있지요. 바로 나의 욕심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순리에 맞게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올바르게 움직이려 노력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인간이 하나님의 계획을 그때 그때 맞춰서 알기는 힘들지요. 그래서 오늘의 전도서 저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나는 깨닫는다. 기쁘게 사는 것, 살면서 좋은 일을 하는 것, 사람에게 이보다 더 좋은 것이 무엇이랴. 사람이 먹을 수 있고 마실 수 있고 하는 일에 만족을 누릴 수 있다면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주신 은총이다. 기쁘게 살려고 노력하고 좋은 일을 하고 그리고 만족하는 삶을 사는 것, 수고하고 노력하는 것, 그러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나가십니다. 묵묵히 성실하게 신실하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면 하나님의 때에 맞춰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기쁘게 사는 것은 그저 인생에서의 기쁨만을 의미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진정한 기쁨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찾아올 수 있습니다. 좋은 일 하는 것, 언제나 우리는 선행을 하며 살아야 하지요. 선행이 구원의 조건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해야 합니다. 우리의 소유가 부족하더라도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원래 우리에게는 없던 것이니 언제나 만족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때를 우리가 정확하게 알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의 계획에 반하지 않고 올바르게 살아가는 모습이라고 하나님께서 생각하실 겁니다. 14절입니다. 이제 나는 알았다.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은 언제나 한결같다. 거기에다가는 보탤 수도 없고 뺄 수도 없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니 사람은 그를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 그렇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일에 우리가 임의대로 보태고 더할 필요가 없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욕심을 더 부려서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더 좋아하실 것이야 하며 성경에도 없는 말을 지어내어서 아니면 잘못 해석해서 살아갈 필요는 없는 것이지요. 우리의 처지에 맞게, 상황에 맞게, 말씀에 맞게 우리의 삶을 일구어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두려워한다면 그런 일은 할 수도 없겠지요. 하나님은 언제나 한결같은 분이십니다. 변덕스러운 것은 우리들, 바로 사람이지요. 한결같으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때가 언제인지 언제나 기도로 여쭤보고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모든 것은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 힘들더라도 참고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쁘게 해주실, 좋은 것을 먹고 마시게 해주실, 그리고 만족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것을 언제나 믿으시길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에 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욕심에 하나님 아버지의 때를 끼워 맞추려고 하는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때가 아닌 우리의 때에 모든 것을 다 성사시키려고 하는 그러한 욕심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넉넉히 기다리고 넉넉히 견딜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때가 아닌 주님의 때에 맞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에 거스르지 않는 순전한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여전히 세상은 하나님 아버지를 멀리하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우리 또한 고난의 때에 동참하여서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길을 걸어가야 함을 언제나 느낍니다. 아버지 하나님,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길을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옵소서. 용기를 주시옵소서. 어려울 때, 힘들 때일수록 주님께 더욱 기도하고 주님을 더욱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